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동료 에릭센이 선제골을 뽑아낸 덴마크가 허무하게 페널티킥 골을 내주며 호주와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덴마크는 조별 예선 C조 2차전에서 전반 7분 만에 에릭센의 선제골이 터졌지만 전반 36분 포울센이 핸드볼 반칙으로 페널티킥을 내줘 동점골을 허용 했습니다. 포울센은 두 경기 연속 페널티킥을 허용하는 불운을 맛봤고 반면 호주의 예디낵은 두 경기 연속 페널티킥으로 득점을 올렸습니다. 1대1 무승부로 승점 1점씩을 나눠 가진 두 팀의 16강행 여부는 오는 26일 3차전 결과에 따라 결정됩니다.